뚜렷한 이목구비와 아담한 체구, 건강하고도 소녀 같은 이미지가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카 이시게. 놀랍게도 아이돌 가수가 아닌 종합격투기 선수로 태국 역사상 최초의 여성 엠엠에이 파이터이자 인스타그램 팔로워 이십삼만 명을 거느린 인기 스타입니다. 언뜻 보면 외모의 힘으로 비단길을 걸어온 것 같지만 학원 폭력이라는 가슴 아픈 시련을 겪었으며 이를 무술로 극복한 영화 같은 사연을 가지고 있는데요. 과연 아리따운 얼굴 뒤에 어떤 기술을 숨기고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차도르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차도르님이신가요? 못 알아봤어요.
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의 차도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태국 방콕 태생인 리카 이시게는 일본인 아버지와 태국인 어머니를 두었으며 유도 코치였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아홉 살 때부터 태권도, 합기도, 가라데 같은 동양 무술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타고난 성격이 내성적이었던 리카는 학교에 적응하지 못했고 특히 혼혈이라는 이유로 괴롭힘을 당했는데요. 처음에는 일본식의 이름을 놀리는데 그쳤지만 갈수록 언어폭력의 수위가 높아지기 시작했고 급기야 물리적인 폭력으로 번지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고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학교 폭력에 시달렸지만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한 리카. 당시 태국은 왕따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매우 떨어졌기 때문에 선생님조차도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내야겠다고 결심한 리카는 무술에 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되는데요. 신체적으로 강해질수록 자연스럽게 괴롭힘도 줄어들면서 다행히도 학교 폭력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무술의 매력에 빠지게 되고 여성으로서의 자기 방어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무에타이와 주짓수까지 발을 넓힌 리카. 무술 경력이 쌓일수록 가장 실전적인 종목은 엠엠에이라고 생각했고 특히 학교 폭력 피해자들이 엠엠에이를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태국에는 엠엠에이에 대한 관심이 매우 떨어졌기 때문에 자신이 파이터가 돼서 엠엠에이를 전파해보기로 하는데요. 이를 목표로 운동에 전념한 리카는 마침내 원 챔피언십으로 입성, 태국 여성으로서는 최초로 엠엠에이 프로 무대에 오릅니다. 그리하여 이천십칠 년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데뷔전을 치르게 된 리카는 뭔가 슈퍼스타가 될 것 같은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얻어맞는 와중에도 미소를 잃지 않던 리카는 초반부터 그라운드로 끌려가면서 위기에 봉착했고 허무하게 그르칠 법한 상황에서 고집스럽게 암바를 시도합니다. 무대가 주는 중압감에 짓눌리지 않고 자신있게 몸놀림을 가져가는 것은 타고난 무대 체질이 아니라면 얻을 수 없는 부분인데요. 어려운 흐름에도 시합을 즐기던 리카는 끈질긴 집념으로 포지션 역전에 성공, 몇 번이나 암바에 실패하지만 의지가 꺾이지 않습니다. 그런 공격 본능을 바탕으로 체력 소진을 유발하면서 상대보다 한 발짝 빠르게 움직이는 리카! 사이드에서 마운트까지 어렵지 않게 패스하고 arm triangle이 실패하지만 체력적인 우위를 지킵니다.
이를 바탕으로 pounding을 쏟아내던 리카는 라운드가 넘어가기 전에 마무리를 짓는데요. 시원시원한 팔꿈치와 hammering으로 역전 승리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 경기는 리카의 바램대로 긍정적인 반향을 일으킵니다. 리카의 매력적인 외모와 공격적인 모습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도로 퍼지게 되고 최초의 여성 파이터라는 배경 덕에 예상을 뛰어넘는 관심을 받습니다. 그리하여 데뷔와 동시에 스타로 등극한 리카는 태국 엠엠에이를 발전시키겠다는 새로운 목표를 정하는데요. 당시 원 챔피언십은 동남아시아와 서아시아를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었으며 아톰급의 경우 선수들의 평균 기량이 떨어지는 편이었기 때문에 상품성을 갖춘 리카가 실력만 받쳐준다면 원 챔피언십의 론다 로우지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로 보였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응원을 등에 업고 두 달 만에 출전한 리카는 인도네시아의 니타 데아를 만납니다. 여전히 저돌적인 러시에는 어려움을 보이는 리카, 스위치 미들킥에 카운터를 허용하지만 꿋꿋하게 takedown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나 첫 경기와 마찬가지로 top을 빼앗기는 리카, 이번에도 하위에서 실마리를 찾는데요. 새우빼기와 동시에 허리 그립으로 포지션 역전에 성공하면서 능구렁이처럼 back mount를 잡아냅니다. 그렇게 주도권을 빼앗아온 리카는 이번에도 집념이 전해지는 경기력을 보여줍니다. 순간 armbar를 캐치하며 탭치기 직전까지 밀어붙인 리카는 한 끗 차이로 실패하지만 끈질기게 armbar를 고집, 다시 top을 내주는 상황에서 유연하고도 끈적한 움직임으로 극복합니다. 끝내 back choke를 잡아내며 두 경기 연속 submission에 성공하는 리카. 태국 엠엠에이 선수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에타이 기반인 걸 감안하면 신기한 스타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과거 프라이드가 유행했던 시절 노게이라의 플레이가 마술처럼 다가왔듯이 주짓수가 생소한 태국 팬들에겐 비슷한 느낌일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주먹을 피하지 못해 아쉬웠다며 승리에 안주하기보단 스스로를 되돌아본 리카. 경기력을 떠나 그녀의 해맑은 미소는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되고 새로운 격투 스타의 탄생이라며 언론에서도 다뤄지기 시작합니다. 다만 아무리 평균 기량이 떨어지는 아톰급이라고 해도 실력적인 측면에선 여전히 의문부호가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거의 모든 선수들이 신인이기 때문에 특혜가 주어진 건 아니지만 리카가 받는 스포트라이트를 생각하면 반드시 승리로 장식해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보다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 보였으나 지난 경기 이후 겨우 두 달 만에 출전한 리카. 이번에도 함박웃음으로 시작한 리카는 보다 적극적인 타격으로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미들킥을 정석적으로 잡아채고 takedown을 노려보는 리카. 허리를 잡고 밭다리를 먹는 동작까지 깔끔하게 구사하는데요. 비록 눌러놓지는 못하지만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같은 동작으로 그라운드로 데려가면서 주특기인 submission으로 넘어가는 리카. 하프 가드에서 기습적인 armbar 시도, 오른다리를 빼내지 못하면서 탈출을 허용합니다.
Knee on belly로 가드 패스에 성공하고 다시 armbar를 노려보는 리카. 그러나 브릿지 한 방이 튕겨져 나갈 만큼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필사적으로 그라운드 공방을 고집해보지만 상대가 응해주지 않습니다. 미들킥을 찰 때마다 안면이 무방비로 비어있는 리카. 덧걸이 잡아놓고 미는 힘으로 takedown. 머리와 가슴을 밀착시킨 것이 주요하게 먹혔습니다. 그러나 상위 컨트롤에 번번이 실패하는 리카. 체력 투자에 비해 소득을 올리지 못하는데요. 그렇게 불안한 느낌을 자아내며 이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또다시 킥캐치에 걸리면서 유효타 허용하는 리카. 발차기를 찰 때마다 손해가 발생하지만 고집을 꺾을 수가 없습니다. 투박한 overhand. 기세에서 밀리자 태도에도 망설임이 묻어나고 가라데식 발차기가 빌미를 제공하면서 커리어 처음으로 다운을 경험합니다. 정신없이 쏟아지는 가운데 움직임이 굳어버린 리카. 슈퍼스타가 되기에는 갈 길이 멀었다는 것을 뼈저리게 실감합니다. 이렇게 takedown만큼 발전된 모습을 보였지만 그 외에 모든 부분에서 실력차를 체감하며 첫 패배를 맞이한 리카. 육 개월 동안 세 경기라는 빡빡한 여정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다시 한번 출전을 강행. 자신의 고향인 방콕에서 이천십칠 년에만 네 번째 시합을 치릅니다. 이번 상대는 일 전 일 패에 불과한 로마 트리니다드. 절대로 져서는 안 되는 시합인데요. 그동안 스탠딩 타격에서 허우적대던 모습과는 달리 활발한 스텝으로 in and out을 시전, long guard로 카운터를 막아내면서 약점을 보완했음을 시사합니다. 스타일을 바꾸기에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무리해서 takedown을 노리는 대신 스탠딩을 유지하는 리카. 미들킥 원투에서 다양한 루트를 물색하고 스위치 하이로 좋은 그림을 가져갑니다. 킥을 바탕으로 천천히 풀어보는 리카. 이에 거칠게 휘둘러보지만 빠른 반응으로 극복하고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흐름 속에 이 라운드를 맞이합니다. 스위치 하이킥의 저돌적인 펀치러시로 기선을 제압하는 리카. 로우 킥 카운터에 아무렇지 않다는 제스처. 벌써부터 승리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싱글 leg 걸어오자 그대로 백을 점령하는 리카. Outside single leg을 안전벨트 그립에서 백 초크로 연결하는 주짓수적인 움직임인데요. 이에 힘으로 떼어놓으려 하지만 오히려 다리 훅이 감겨버리고 이 틈에 rear naked choke가 완성되면서 리카 이시게가 이천십칠 년을 삼 승 일 패로 마감합니다. 이렇게 다듬어진 타격과 매끄러운 운영 능력, 날카로운 submission catch 등 지난 경기와는 확연하게 달라진 기량으로 재기에 성공한 리카. 분위기를 끌어올린 그녀는 살벌한 타격과 보제나 안토니알과 격돌, 무에타이식 long guard와 빼지 않는 기백으로 맹렬한 러쉬를 침착하게 막아냅니다. 하나를 던지면 세네 개씩 쏟아지는 와중에도 빰 클린치로 타개하는 리카. 애매하게 떨어지는 대신 거리를 영으로 만들므로써 후속타를 저지하고 잠시나마 허우적대는 모습도 나오지만 다시 클린치로 끊어냅니다.
그리고 리카는 grappler가 타격가를 잡아먹는 전형적인 방식을 보여줍니다. 로우 킥 타이밍에 맞춰 태클로 응수한 리카는 후리기를 전진으로 떨쳐내며 발 뒤축 걸기에 성공, 허무하게 탈출을 허용했던 예전과는 전혀 다른 기량을 과시합니다. 그렇게 사이드에서 마운트까지 무난하게 가져간 리카는 브릿지를 안정적으로 막아내며 폭력적인 그림으로 승리하는데요. 완벽하게 제압한 뒤 팔꿈치와 hammering 연타를 쏟아내면서 인앤아웃에서 타이밍 takedown, 가드 패스에서 마무리로 이어지는 자신만의 승리 공식을 구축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리카 이시게의 개인사를 담은 공익 광고가 발표되면서 태국 사회 문제에 있어 유의미한 영향을 끼칩니다. 학교 폭력에 시달리던 소녀가 무술을 통해 시련을 극복하고 엠엠에이 챔피언이 된다는 이 내용은 에스엔에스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거나 국제 광고제를 수상하는 등 태국인들이 왕따 문제를 돌아보게 하는 매개체 역할로 쓰이게 됩니다. 참고로 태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왕따 문제가 심각한 나라지만 사회적 관심이 매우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런 문제를 조금이나마 해결하기 위해 격투기에 뛰어든 걸 생각하면 야, 진짜 이미 뭐 많은 것을 이뤄낸 셈이었습니다. 그렇게 선수로서 또 인플루언서로서 영향력을 키워가던 리카는 커리어를 통틀어 가장 강력한 상대를 만납니다. 바로 인조인간 십팔 호를 닮은 매력적인 외모로 데뷔전을 치르기도 전에 이미 차기 스타로 지목되었던 히라타 이츠키. 저희 차도르 채널 쇼츠에서 소개했던 함서희 선수와의 경기 혹시 기억하시나요? 에, 바로 그 천만 조회수의 주인공, 스타성은 뛰어나지만 인성 논란이 늘 따라다니는 이츠키입니다. 그녀는 당시 프로 전적 일 전 일 승에 불과했지만 유도 선수 출신이라는 운동 경력과 삼 연속 피니시로 격투 프로그램 우승을 차지하는 등 벌써부터 제이의 론다 로우지라는 얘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 험난한 시합을 앞두고도 세일러문 코스프레로 해맑게 등장한 리카는 미모 대결에선 근소한 우위를 보이지만 곧이어 시련을 맞이하고 마는데요. 지금까지의 상대와는 격이 다른 펀치력을 체감하면서 시작이 무섭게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끝을 알 수 없는 험난한 여정이 펼쳐집니다. 압도적인 운동 능력 앞에 처참하게 짓밟히던 리카는 보는 사람이 안타까울 만큼 수차례 결정타를 허용하고 폭행에 가까운 장면들이 연출되면서 순간 눈물이 맺힌 듯한 모습까지 나옵니다. 그럼에도 모든 힘을 다해 항전해보지만 도무지 해법이 안 보이는 리카. 지금 당장 말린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는 장면들이 반복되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버텨보지만 결국 격차를 좁히지 못합니다. 이렇게 상위권 선수를 맞이하자 모든 부분에서 극심한 차이가 발생하면서 커리어 최악의 패배를 당하게 된 리카. 물론 스트로급이라는 변수도 있었지만 사실 그동안 이겨온 상대들은 대부분 일 승도 올리지 못한 약체들이었고 이 시기 여성부 선수풀이 몰라보게 달라지면서 어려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경기마저 패배한 리카는 이천이십 년을 끝으로 시합을 뛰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나 공식적으로 은퇴를 발표하진 않았으며 보다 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기 위해 운동에 전념 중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태국의 엠엠에이 바람을 일으킨 미녀 파이터 리카 이시게를 알아봤습니다. 결코 리카의 커리어가 뭐 솔직히 뛰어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녀의 등장으로 태국의 여성 엠엠에이가 전파됐고 지금은 스탬프 페어텍스라는 뛰어난 파이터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학교폭력 피해자들에게 엠엠에이를 알리겠다는 목표는 뭐 이미 뭐 충분히 달성했기 때문에 값진 여정이었던 것 같은데요. 과연 자신의 발언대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리카 이시게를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